자, 바르셀로나 동점으로 끝낼 생각 아니죠. 골을 노립니다. 완벽한 1대1에서 파울을 범합니다. 자, 심판이 카드를 만지는데요. 아, 레드카드예요. 그라운드에서 뛰던 선수들 중에 한 명의 선수가 줄어듭니다.
네, 수적 열세가 오늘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되겠는데요. 전술적인 면에서는 변화를 무조건 줘야 될 상황입니다.
선수를 교체합니다. 전술의 변화를 주는 걸까요? 골! 극장골입니다. 극장골! 아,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는데요. 중요한 타이밍에 득점을 기록하며 앞서 나갑니다.
네, 지금 다시 보면요. 발 안쪽으로 지금 임팩트를 걸었거든요. 아, 이게 제대로 감겼고요. 수비벽을 넘기면서 골대 안쪽으로 휘어져 들어갔습니다.